안녕하세요. 마포 아현동 이화부동산 김해수입니다. 오늘은 공덕래미안 5차에 잠깐 와 있습니다. 실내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식입니다. 문 열고 들어오면 현관, 붙박이장, 현관 신발장이죠. 거실입니다. 앞쪽이 빨래거리가 있고 안방 발코니 쪽이죠. 부엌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방이죠. 우측에 냉장고 자리, 여기에 냉장고 수납 공간이 있네요. 수납 공간이 있고요. 도시가스, 보일러, 세탁실 되겠습니다. 주방에서 본 거실입니다. 여기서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죠. 안방 발코니 앞쪽에 있고요. 드레스룸하고 부부 욕실. 여기 드레스룸이 있고요. 화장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있고요. 저 김해수입니다. 안방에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창고가 있죠. 어우, 붙박이장 좋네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작은 방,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죠.
이게 침실 2 붙박이장 있고요. 쭉 가보겠습니다. 붙박이장 모양입니다. 거실 이거요. 주방 한 번 더 보고요. 그리고 거실 아트윌을 찍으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아트윌이죠. 이상입니다. 마포 아현동 예화부동산 김해수였습니다. 바이바이. 좋은 하루 되세요.